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장선영.
그의 25년 지기 남사친이 아닌 그냥 친구 한의학 박사 조백건입니다. 여기는 분위기가 좀 다른데요. 잠실에 있는 키자니아 속에 있는 함소아 체험관입니다. 많이 오셔서 이게 체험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알아볼 주제는 이것도 많이 어머님들이 궁금해하시는 건데, 공부할 때 가장 궁금해하시는, 공부할 때, 학습할 때 좋은 한방차는 어떤 게 있을까요? 라고 해서 저희가 고심 끝에 두 가지 베스트 2 한방차를 뽑아봤습니다.
기본적으로 맛이 좋아야지 먹을 수 있으니까 애들이 오랫동안 먹으려면 맛있으면 이제 먹기 힘드니까 맛있는 약재 중에서 이제
맞아요. 맛있고 모양도 조금 이쁜 것들.
색도 좀 예쁘게 나오는 그런 약재로 한번 골라봤어요.
맞아요. 네.
처음 할 거는 구기자.
구기자. <laughs>
네. 색깔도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네. 맛도 괜찮으려나?
색깔, 원래 약재도 이뻐요. 어떤가요?
맛.
오.
<laughs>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서 제일 단맛이 나는 것 같아.
<laughs> 진짜?
그리고 구수하면서 단맛. 네.
오.
성질 자체는 약간 서늘하다라고 되어 있지만 뭐 오래 먹어도 크게 문제되지 않은 정도의 약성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단맛을 가지고 있어서 뭐 호불호가 거의 없을 정도의 맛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약간 서늘한 정도니까. 그렇죠. 구기자 하면 저희가 어떤 약재를 생각하면 이렇게 머릿속에 탁 떠오르는 몇 가지 그 이미지가 있거든요. 얘는 뭔가 아이를 지치지 않게 하는 체력 보강, 그 다음에 눈을 밝게 하는, 눈을 밝게 하면서 체력 보강을 해주니까 사실 엄청 학습할 때는
눈을 밝게. 수험생들이나 뭐 공부하는 애들한테 아주 좋은,
아주 좋은 거죠. 그리고 약간은 얘가 이제 윤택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다라고 해서, 그래서 아마 눈도 조금 촉촉하게 해주는 것 같고.
눈도 그렇고 뭐 잔기침 같은 거 있을 때도 네, 쓸 수 있는 그런 약이어서 원래 뭐 방법에 따라서 이렇게 말린 걸 우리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볶아서 하는 경우도 있고.
맞아요. 기관지에도 좋을 것 같아요. 볶아서 하면은 아마 조금은 더 맛이 잘 우러나오고, 그리고 좀 고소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끓이셔도 되고 볶아도 되고. 네. 그래서 구기자를 추천합니다.
네.
<laughs>
이게 꼭 애들뿐만 아니라 어르신들한테도 좋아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그 노화를 방지하는 역할을 해가지고서 오래 살게 해준다 라고 해서 이제 구기자 차를 원래 이제 소개하고 했었는데, 뭐 어르신들한테도 좋고 아이들한테도 좋고, 그러니까 가족한테 다 좋은 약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미지는 좀 체력 소모가 많은, 지치기 쉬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보다 더 많은 거를 써야 될 것 같은 사람들, 수험생도 있고, 그죠?
지친 아이들. 아, 생각났다. 예전에 수술 뒤에 구기자 넣어가지고서 죽 써서 먹는다고 했었어요.
아, 정성인데?
그래서 체력 회복에 훨씬 더 도움이 되고 이제 상처 치유 능력이나 이런 것들도 좋아진다라고 해서 구기자 죽도 있었어.
해본 적 <laughs> 네.
당연히 없지.
한번 해보면 좋겠다.
그리고 난 죽이 싫어. <laughs> 죽 맛 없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하여튼 그래서 구기자에 대해서 대략 알아봤고요. 두 번째 소개할 차는 국화차예요. 국화차는 제가 한번 또 향을 맡아볼게요. 네, 그냥 좋은 향?
좋으냐?
약간 이렇게 구수한 향이라고 해야 되나?
네.
표현력이 좋지 않아서 한번 해주세요.
예, 맡아지는 냄새는 그리 맛있는 향은 아니에요. 풀향이 나고 약간 텁텁한 향이 좀 나거든요.
풀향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제가 표현력이 좋지 않아서 네, 풀향으로 수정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풀향으로 수정하고 맛을 한번 봐볼게요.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그냥 국화향인데. <laughs> 국화향이거든요. 이게 저희 한방에서는 감국이라고 해서 국화차로 쓰이는데 허브티 중에서도 카모마일과가 국화과예요. 그래서 사실 카모마일을 즐기시는 부모님이 있으시면 아, 그거랑 맛이 향이 비슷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약간 풀과 꽃의 향이 녹아져 있는 그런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이 잘 먹을 것 같아?
그래서 <laughs> 저는 이거 이제 사실 다른 거는 이런 식으로 티백에 넣어서 우려내는 것도 좋은 것 같은데 국화는요, 이거를 그냥 그대로 넣고 끓이면 여기서 꽃이 탁 퍼지면서 되게 이쁜 모양이 꽃차가 되거든요. 그래서 애들한테는, 그쵸, 지금은 좀 식어서 그렇겠지만 애들한테는 맛도 중요하지만 색깔도 중요하니까 그냥 여자친구들한테 이쁜 꽃차야, 우리 공주님이니까 꽃차 먹어보자 이런 식으로 해서 먹어보면 칭찬해주면 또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국화의 효능은 그러면 네.
국화는 기본적으로 이제 눈이 빨개진다든지 아니면 뭐 이제 두통 이런 데에 쓸 수 있죠. 그러니까 머리 쪽에 열을 좀 식혀주는 그런 차기 때문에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뭐 학생들이라든지 수험생들, 그리고 남편들.
딱 수험생이네요. 딱 수험생. <laughs> 여자도 아내도 그래요. <laughs> 아내가 먹어야겠네, 아내가. <laughs>
국화는 또 가벼우니까 같은 그람수를 담아도 이렇게 두 팩이 나왔어요. 10g인데 두 팩이 나와요.
그리고 사실 이 두 가지 다 지금 저희가 말하다 보니까 눈에 좋은 거잖아요.
네.
근데 요즘 친구들이 보면 사실 공부도 많이 하는데 스마트폰도 많이 보니까 스마트폰을 많이 보면 눈이 빡빡하고 건조해지면서 충혈되고 그래서 눈으로 소위 말하는 열이 몰리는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서 그러다 보니까 책도 보고 스마트폰도 보고 그러니까 눈으로 영향을 주고 눈을 좀 시원하게 식혀주는 국화라든지 구기자가 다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스마트폰 충혈되고 구기자. 그래서 저희가 수험생들이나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추천하는 차는 구기자차랑 <laughs> 국화차입니다.
네, 둘 다 맛도 좋고 아이들이 막 달려들어서 먹을 맛은 아니지만 뭔가 효능을 얘기해주면서 이렇게 살살 어머님들이 격려해 주시고, 그리고 뭐든지 한약 먹을 때 처음에 먹을 때 필요한 한약도 그렇고 한방차도 그렇고 부모님의 격렬한 호응, 와, 진짜 잘 먹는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우와, 이것도 먹을 수 있어? 뭐 이런.
그렇게 해주시면 아이들이 막 약간 으쓱하면서 먹을 수 있을 만한 차인 것 같아요.
한방차와 더불어 저희가 이제 평상시에 쓸 수 있는 지압법에 대해서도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네, 절을 해주세요.
와이프도 마사지 안 해주는데.
<laughs> 저도 못 받으니까 이번 기회에.
네.
네.
그래서 이제 가장 이제 많이 쓰는 혈자리는 풍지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뒤 뼈 라인 따라 내려오다 보면 연못 지자를 쓰거든요. 쏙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 뭐 머리 무거울 때도 사용할 수 있고 감기 예방할 때도, 그래서 이제 추운데 나가거나 할 때 여기 드라이기 한번 하고 나가거나 이제 추운 데서 들어왔을 때도 이제 드라이기 해주면 이제 감기 예방하는 효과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무거운 머리를 얘가 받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피곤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풀어주면 뭐 목도 개운하고 머리도 좀 맑아지는 느낌이 들고 하는 그런 혈자리죠.
맑아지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정성껏 좀 해주세요.
정성껏 해야 돼.
<laughs> 네.
돌리는 방향 상관없이 살살살살살살, 꼭 마사지나 지압은 세게 할 필요가 없어요. 세게 하면 더 근육이 뭉쳐버리니까 그냥 하는 듯 안 하는 듯 이렇게 살살살살 마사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저희가 이제 두통이 있을 때 좀 자주 쓰는 혈자리가 이제 태양혈이 있거든요. 한번 여기 눈 끝 라인 따라 가다 보면 여기 움푹 파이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머리 무겁거나 두통 있을 때 이제 본인도 모르게 여기를 만지고 계세요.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 풀어주면 이제 머리가 시원하죠.
옛날 어른들이 이렇게 기분 나쁜 일 있으면 들어 누울 때 머리에다 띠하고서 들어 누웠잖아요.
<laughs> 맞아.
이게 다 여기 태양열 이렇게 자극하려고 그러셨던 것 같아요.
자극을 하려고.
그죠?
하고 뭐 눈 침침하거나 할 때도 마사지하면 네, 상당히 좋은 혈자리고, 이제 또 다른 거는 백회랑 상성이라는 혈자리가 있거든요.
눈에 좋은 혈자리이기도 하고.
뭐 정수리 부위, 뭐 그리고 이 앞쪽에 이제 예전에 숨구멍들이 있었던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뒤쪽 숨구멍, 앞쪽 숨구멍이 있었던 자리인데, 이제 여기가 이제 머리도 시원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코막힘이나 이런 데 있을 때 이제 같이 쓸 수 있는 혈자리인데, 집에서 이거 어떻게 잡겠어요? 그냥 이렇게 마사지 이렇게 해주시고, 미용실 가면 <laughs> 네, 머리 감겨줄 때 한 번씩 하는 마사지 시원하잖아요.
좋네요. 이게 제일 좋은데. <laughs>
이제 집에서 이제 많이 해주시면 피로도 풀리고 머리도 맑아지고 코도 좋아지고, 네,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어색해.